이번 시간에는 연구활동 종사자가 프로필렌을 취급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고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렌은 1프로펜이라고도 불리고 영문명으로 프로필렌 1프로핀이라고 하며 분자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필렌은 석유 냄새가 희미하게 나는 무색의 가스이며 프로필렌의 인화점은 마이너스 107도씨로 매우 낮아 불이 잘 붙는 가연성 가스입니다. 또 프로필렌은 액화가스로 이는 가압이나 냉각 등의 방법에 의하여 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프로필렌이 담긴 가스용기의 색상은 밝은 회색입니다. 가스상 물질의 주요 유해성이나 위험성은 MSDS와 라벨에 있는 그림 문자, 분류 표시 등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프로필렌의 분류 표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필렌은 인화성 물질로 열, 스파크, 마찰, 충격 등에 의해 작은 에너지로도 쉽게 점화할 수 있고 가열하면 폭발할 수 있으므로 프로필렌의 취급에 있어서 화재 및 폭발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특히 프로필렌 가스는 공기보다 무거워 낮은 공간에 축적되어 화재 및 폭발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욱이 연소로 인한 자극적이고 유독한 가스가 발생하므로 유의해야 하죠. 아울러 고압가스 특성상 고압가스 용기의 파열 등으로 인해 고압가스가 분출될 수 있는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또 프로필렌은 주로 호흡기를 통해 흡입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체류된 가스가 높은 농도를 형성할 경우 산소 결핍으로 인한 졸음, 현기증, 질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프로필렌을 취급할 때 점화 및 폭발과 관련된 안전상의 위험을 주의하고 흡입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가스상 물질을 취급할 때는 적절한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야 하는데요. 연구실 내에서는 슬리퍼나 앞이 트여 있는 신발을 신지 말고 안전화 등 발등이 덮이는 비침투성 신발을 착용해야 합니다. 프로필렌을 취급할 때는 내연성 정전기 방지 보호복 등의 보호복을 착용해야 하며 보호복을 착용한 채 연구장소 외의 장소로 이동해서는 안 됩니다. 아울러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보안경, 보안면 등을 착용해야 하고 손을 보호하기 위해 내화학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모든 보호구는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며 연구활동 종사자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프로필렌은 주로 호흡기를 통해 흡입하여 노출되는데요. 프로필렌을 흡입했을 경우 신선한 공기가 있는 곳으로 사고자를 옮기고 호흡하기 쉬운 자세로 안정을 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기침, 숨 가쁨, 목 또는 가슴의 작열감 등이 나타나면 의료인의 조치를 받아야 하죠.
또 액체 상태의 프로필렌이 피부나 눈에 접촉되면 가스가 기화하면서 기화열에 의해 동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다량의 미지근한 물로 헹구고 염증이나 자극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프로필렌은 극인화성 가스로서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 가열 시 용기가 폭발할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프로필렌로 인한 화재가 발생했다면 화재 진압이 불가능하거나 화재가 크게 확대된 경우 신속히 119에 연락하고 자리를 피해야 합니다. 초기 진화가 가능한 경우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ABC급 분말 소화기, 이산화탄소 소화기 등으로 화재를 진압해야 합니다. 아울러 프로필렌의 누출 시 주변의 점화원을 제거하고 증기 확산을 방지해야 하며 가스가 흩어질 때까지 해당 지역을 격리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수로, 하수구, 지하실 또는 밀폐된 장소로 유입되지 않도록 해야 하며 물질의 확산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프로필렌의 취급 시 MSDS, 라벨, 취급 설명서 등을 충분히 숙지한 뒤에 사용해야 하는데요. 상호 반응에 의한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산화성 가스는 동일 실린더 캐비닛 내에 함께 넣지 않아야 합니다. 프로필렌을 취급하는 보관용기, 연소기기, 배관 등의 파손이나 균열, 부식 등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아울러 주기적으로 누설 여부를 확인하고 가스검지기 및 경보장치를 누설 가능성이 높은 장소의 바닥으로부터 30cm 이내에 설치하여 가스 누설 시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프로필렌이 열에 노출되었을 경우 압력이 올라갈 수 있으므로 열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따라서 서늘하고 건조하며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보관해야 하며 화기 및 직사광선을 피해야 하죠. 전기설비는 방폭구조로 해야 하고 물질을 다룰 때 사용하는 모든 장비는 반드시 접지해야 하며 정전기 방지 조치를 해야 합니다. 더욱이 프로필렌은 격렬한 연소 혹은 폭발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스파크, 화염, 고열로부터 멀리해야 합니다. 연구실 내에서는 음식물 섭취를 위해 취사행위를 하거나 화재의 위험성이 있는 흡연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실험대, 실험부스, 안전통로 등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며 연구실은 항상 정리정돈하고 청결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교육 내용을 바탕으로 프로필렌의 특성에 따른 올바른 사용법과 사고 예방 및 대처 방법을 익혀 가스상 물질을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